그런데 한국은 어떻게 돼요? 실패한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패자 부활의 전통이 없어요. 그럼 누가 기회를 장악하겠습니까? 좋은 아버지 만난 사람, 좋은 학벌, 좋은 집안, 좋은 가족, 좋은 친척. 실패가 두려워요. 이러다 보니까 무서워요. 한번 실패한 사람은 자기 스스로 장례식을 치르고 한국 사회에서 도태돼 버린단 말이에요. 이게 정상적인 사회예요? 안녕하세요. 최재천입니다. 아, 오늘 저는 제가 최근에 책을 한 권 냈는데요. 실패를 해낸다는 것이라는 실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실패에 대한 한국 사회에 떠도는 여러 이야기들을 제 나름대로 정리하고 실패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분석하고 또 실패에 대한 우리들의 생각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나름의 분석과 대안을 제기한 책인데, 이 실패라는 단어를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맨 처음에 가을이니까 사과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 일본 본토, 그러니까 가장 큰 섬 맨 꼭대기가 아오모리현이라고 그럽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빨갛고 시고 그 홍옥이라는 단단한 그 사과 산지인데, 일본 사과가 반이 거기서 나와요. 거기에 어느 대릴사위로 들어간 사과 농가에 어떤 회사원이 사과 농사를 짓기 시작을 해요. 근데 자기가 재배한 사과를 자기 가족들이 먹는데, 자기 부인이 먹는데 계속 알러지가 생기는 겁니다. 자기가 만들어서 직접 재배해서 자기들이 먹는 사과인데 알러지가 생겨요. 걱정이잖아요. 고민 고민 해보니까 아, 이게 농약 때문이겠다, 비료 때문이겠다, 그 생각을 해요. 유기농 재배에 들어갑니다. 그런데도 쉽지 않아요. 병충해에 가장 취약한 과일이 사과거든요. 자기 집만 농약을 안 하고 비료를 안 하니까 나무는 안 자라고 풀은 무성해지고 온 그 동네 사과밭에 벌레는 그 집 사과로 다 몰려드는 거죠. 어? 큰일 났다. 그리고는 그때부터 정신을 차리고 계속 일을 하고 뛰어다니고 밭을 갈고 열심히 하지만 온갖 유기농 비료를 뿌려대고 심지어 핀셋으로 벌레들을 잡아내기까지 해요. 동네 사람들이 미쳤다고 그래요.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칠 년 되니까 자기 부인이 돌아서요. 팔 년 되니까 가족들이 다 돌아서요. 아, 난 실패한 인생이구나. 틀렸구나. 밧줄을 준비해서 뒷산을 올라가요. 몇 차례 높은 나무를 향해서 줄을 던져요. 깜깜한 밤에. 안 걸려요. 아, 난 죽으란 운명도 아닌가? 죽음조차도 나에게는 실패구나. 그러다가 던졌는데 휙 걸려요. 걸었죠. 근데 아, 난 죽었는가 그랬는데 내 동댕이가 툭 쳐요. 흙에다가 얼굴을 쳐박은 겁니다. 어, 여기가 지옥이야 아니면 삶이야 이러는 순간 집었던 데서 푹신푹신하게 향기로운 냄새가 올라와요. 이게 뭐지? 직업적인 본능이 있잖아요. 농부로서. 파헤쳐봐요. 흙에서 아주 향기롭고 맑은 냄새가 나요. 그 모든 것으로 풍부한 모든 만물을 키우는.
서둘러서 막 뛰어내려와요. 생각을 바꿉니다. 어떻게 생각을 바꾸느냐? 그 전까지는 나무에만 신경을 썼어요. 나무를 성공시켜야 된다. 사과 농사를 잘 지어야 된다. 사과 과일을 잘 만들어야 된다 그랬는데 그때부터는 아니구나, 이건. 흙을 가꾸는 일이 중요하구나. 자, 이게 제가 말하는 완전한 실패입니다. 끝까지 가봐야 됩니다. 끝까지 안 가보고 포기하는 것, 끝까지 안 가보고 실패했다고 여기는 것, 제대로 된 실패조차 하지 않고 실패라고 여기는 것. 진정한 실패를 하려면 사과 농사를 하면서 흙까지 개량해보고 실패라고 했어야 되는데 나무만 가지고 놀다가 자기는 실패라고 했던 거예요. 그 사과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책도 있고 영화로까지 만들어진 기적의 사과라는 그 주인공이에요. 자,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아니, 도대체 어린아이들은 어떻게 해서 기다가 걷는 거죠? 신기하잖아요. 그 메커니즘을 안다면 로봇이나 노인의학에 적용할 수가 있겠죠. 장애인들한테도 재활의학에 적용할 수가 있고, 아, 어떻게 하면 걷더라. 이 걷는 원리를 우리가 분석을 해버리자 이거죠. 그래서 독일의 어느 이 학자가 기는 것부터 어린아이를 걷는 것까지 어떻게 걷는가, 어떤 방식으로 걷는가를 연구를 시작을 해요. 아이들 어? 여러 명을 모델로 놓고. 간단해요. 아이들은 왜 걷는가? 그 논문에 대한 정답은 수천 번 시도하고 수천 번 넘어지더라 이거예요. 자, 이건 구체적으로 인용을 해야 제가 적어왔습니다만 일 년 정도가 걸립니다. 아이가 걸으려고 시도해서 걸을 때까지. 고작 그때 걸은 기, 거리는요 칠백일 미터밖에 안 돼요. 왜냐면 가다 푹 넘어지니까, 푹 쓰러지니까. 이천삼백육십팔 걸음 만에 걷기 시작을 해요. 시간당 열일곱 번 넘어져요. 이게 아이가 걷는 데 대한 답변이에요. 여러분, 넘어지지 않고 걷는 사람이 있어요? 실패하지 않고 성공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제가 하는 이야기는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실리콘밸리는 그야말로 실패, 모험, 벤처 그런 도시잖아요. 또 우리 시대 최고의 천재들의 도시입니다. 전 세계 가장 야심 있고 똑똑한 천재들이 거기 다 모이고, 벤처 캐피탈 돈도 가장 모험심 강한 돈이 그리 모여요. 월스트리트가 아니라 그리 모이잖아요. 사람들, 어? 변호사들, 똑똑한 친구들, 열정과 야망에 가득 찬 전 세계 젊은이들이 모여요. 실리콘밸리는 법칙이 있어요. 빨리 실패하라. 일찍 실패하라고 말이에요. 빨리 실패하고 자주 실패하고 진취적으로 실패하라는 거예요. 그 마지막 말이 재밌잖아요. 대충대충 실패하지 말라는 거예요. 진취적으로 실패하라는 거예요. 남들 따라서 실패하지는 말라는 겁니다. 유명한 이야기가 있잖아요. 아니, 사람들은 태어날 때는 전부 다 인간으로 태어나요. 그런데 죽을 땐 복제품으로 죽어요. 제 얘기 아니에요. 세계적인 철학가의 이야기. 아니, 사람들아, 당신들은 다 태어날 때 인간으로 태어났는데 왜 죽을 땐 복제품으로 죽어? 왜 복사품으로 죽어? 왜 복사로? 어? 자기만의 인생을 왜 안 살아?
그런 실패가 진취적인 실패예요. 자기만의 개척, 전인 미다구 길, 자기만의 길을 가는 게 보다 올바른 실패라는 건데, 한국은 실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제가 가장 문제 삼고 싶은 건 바로 이 부분이죠. 저도 실패를 껴안고 살았고 지금도 실패와 성공의 길을 왔다 갔다 하고 여전히 실패와 성공에 대한 정의를 내리지 못하고 또 어느 게 성공이 어느 게 실패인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거거든요. 실리콘밸리에서는요, 여러 영화나 드라마나 책들을 보면 실패한 사람은 아, 경험이 많은 사람 그래요. 경험이 많으면 다음번 실패할 확률이 줄어들겠죠. 실패를 하더라도 제대로 실패를 하겠죠. 실패 정면 돌파를 하겠죠. 우리는 그런 실패를 원한다. 실리콘밸리의 변호사들이나 투자자들이나 은행가들은 그런 사람들을 찾아 나서요. 그런데 한국은 어떻게 돼요? 실패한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어, 사기꾼. 낙인을 찍어요. 어? 패가 망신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실패는 개인 탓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탓이잖아. 네가 사기쳤잖아. 네가 잘못했잖아. 전부 다 손가락질해서 재기의 기회를 막아버려요. 패자 부활의 전통이 없어요. 실리콘밸리는 실패한 사람은 경험이 많아서 그 사람한테 더 돈을 갖다 주는데 한국은 한번 실패한 사람은 그런 기회를 안 줘버려요. 그럼 누가 기회를 장악하겠습니까? 봉건제적인 질서 속에 태어난 사람들이 기회를 장악해요. 좋은 아버지 만난 사람, 좋은 학벌, 좋은 집안, 좋은 가족, 좋은 친척. 아니면 음성적으로 좋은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거나 아니면 뇌물이나 부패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만의 그런 커넥션을 만들어낸 사람만이 성공을 하는 사회가 돼버리죠. 자, 실패가 두려워요. 이러다 보니까 무서워요. 손가락질이 싫어요. 우울증에 빠져요. 고립돼요. 매장돼버려요. 한번 실패한 사람은 자기 스스로 장례식을 치르고 한국 사회에서 도태돼 버린단 말이에요. 이게 정상적인 사회예요? 사람들은 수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제대로 된 기회나 때를 못 만나서 실패한 사람이 많을 텐데 단지 한 번 실패했다는 이유만으로 손가락질 당하고 개인은 정신병에 걸리고 어? 가족들로부터도 멀어지고 소외되고 친구들 네트워크 다 끊겨버리고 평생 빚쟁이가 돼서 숨어서 살고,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한국 사회는 왜 계속 이런 문화, 이런 분위기 속에 살아야 되는 거죠? 이게 안타까운 겁니다. 제가 그래서 사람에 대해서 다들 인간은 뭐 사회적 동물이다, 도구를 사용하는 동물이다 여러 정의들을 합니다만 제 나름대로 유치하지만 인간은 실패하는 동물이라는 겁니다. 성공하는 동물이 아니에요. 실패하는 동물입니다. 그렇지만 그 실패를 딛고 일어설 줄 아는 동물이에요. 인간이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한다면 그냥 인간은 넘어지는 동물이죠. 그렇지만 일어나잖아요. 어린아이들 맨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수천 번 넘어지고 수천 번 일어나요. 그러면서 제대로 걷기 시작을 해요. 그렇다면 그 인생 원리, 걸음의 원칙은 우리들이 남은 생애에도 적용이 돼야 되고 한국 사회의 분위기나 모델이나 제도 자체가 그렇게 재설계해야 되지, 돼야만이 마땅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어느 학자가 그랬습니다. 우리 시대 최고의 금칙어는 실패다. 우린 실패를 입에 담는 걸 두려워해요. 왜요? 우리 옛날에 죽음관, 사생관이 불분명할 때 어, 나 어쩜 뭐 이를테면 유언장을 미리 쓰겠다, 나 죽을 것 같다, 나 아플 것 같다, 에이 재수없어 하지 마 이러잖아요. 우리 지금 비즈니스 세계에서 그래요. 공부 세계에서 그래요. 이를테면 고삼 교실에서 이런다고 생각해봐요. 어, 나 어쩌면 이번 대학 입시 실패할 것 같아. 그럼 다들 친구들이 뭐라고 했어? 아, 재수없어. 그럼 다 떠날 거예요. 어? 억지로라도 난 서울대 갈 거야. 어? 난 로스쿨 갈 거야. 난 의대 갈 거야. 이래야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아요? 물론 때로는 언어가 사람의 심리를 규정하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실패라는 단어가 우리 시대 금치어가 될 이유는 전혀 없어요. 죽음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듯이 실패가 금치어가 될 이유는 없죠. 자, 실패를 한번 분석해보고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죠. 다른 나라는 실패를 어떻게 다루는지, 다른 나라는 실패를 어떻게 인식하는지, 내 주변 사람들은 실패를 어떻게 다루면서 데리고 살고 있는지. 우리 전에 생각해봐. 암. 전에 나 암이야 알리기 싫어했어요. 근데 지금 어떤, 어떤 식으로 변했어요? 암과 친구가 돼서 암을 잘 달래가면서 암을 완화시키고 내 체력을 강화시키고 그러면서 서서히 완치로 나아가는 그런 식으로 생각이 바뀌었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실패도. 일본의 전설적인 강타자 이치로라가 있잖아요. 이치로가 뭐라고 그랬느냐? 야구는요, 열 번 시도해서 세 번만 성공해도 성공이라고 그럽니다. 삼 할 타자면요, 그렇잖아요. 열 번 중에 일곱 번 아니에요. 어? 열 번 아웃되고 세 번만 안타 치고 나가도 삼 할 타자가 돼가지고 세계 탑 타자 대우를 받습니다. 지금 김하성이 얼마 치고 있어요? 오늘 아침 건 안 봤습니다. 이알 오픈 일인가 뭐 일인가 어디까지 쳤어요. 그 정도면 미국에서 거의 뭐 이백 등, 삼백 등 수준이에요. 최고의 강타자 수준입니다. 유격수, 유격수로서. 그럼 대접받아요. 사분의 일만 돼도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고 엠엘비, 어? 최고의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마이클 조던도 그랬어요. 어느 광고에서. 나는 구천 번 이상의 슛에 실패했습니다. 그 사람 전부 다 이겼던 것 같죠? 아닙니다. 나는 삼백 번 이상의 경기에서 실패했습니다. 결정적인 찬스 있잖아요. 내가 넣으면 이기는데 그 찬스를 세보니까 나 때문에 졌던 경기가 무려 스물여섯 경기가 됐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마이클 조던은 전설이 돼 있잖아요. 전설. 에어 조던이 돼 있잖아요. 하늘을 나는 그 모습이 전설이 돼버리잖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는 실패는 나만의 것이고 나만 운이었고 빽이었고 돈이었고 재수 없어서 실패를 내가 안고 있어. 이러면서 실패를 내 개인의 문제로 만들어버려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죽은, 어린아이가 죽은 부모가 있었어요. 하느님한테 쫓아갔어요. 하느님, 왜 우리 아이를 죽이 데려갔습니까? 좀 더 놔두시지. 그러자 하나님이 이러, 이렇습니다. 너 그럼 내려가서 네 주변에 죽음과 맞닥뜨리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다시 올라오렴. 그러면 내가 당신 아이를 살려줄게. 그래요. 온 집을 다니면서 눈을 똑똑 두드리고, 이 집에는 죽은 사람 있었습니까? 죽은 사람 있었습니까? 죽은 사람 있었습니까? 그렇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지금까지 인간이 인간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을 살다 갔는데 인간이라는 이름으로 지구상에 살다 죽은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어? 통계상으로 천억 명이 넘습니다. 천억 명. 천억 명 중에 살아온 사람이 있어요. 이를테면 예수님 빼놓고는 안 계시지. 그래서 아, 나 말고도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과 함께 했구나 그러면서 포기하고 내려왔다는 우화가 있습니다만, 자, 그래 저는 역으로 묻습니다. 여러분, 당신 주변 친구들, 이 유튜브를 보는 여러분 친구들 중에 스스로 중에 실패와 한 번도 맞닥뜨리지 않은, 실패와 면담하지 않은, 실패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한번 손 한번 들어보라고 해보십시오. 그런데도 왜 실패를 자꾸 내 것이 아니라고 외면하고, 저건 나와는 별개의 문제하고 외면하고, 또 내가 맞닥뜨리면 아, 왜 나에게만 이 고통과 이 슬픔을 주시나이까 이러면서 실패를 두려워하고 우울해하고, 이건 잘못됐다는 겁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생각을 바꾸기는 어려워요. 그렇지만 아, 실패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네? 실패를 그렇게 바라볼 수도 있네? 그 정도 미세한 생각의 변화라도 있으면, 조그만 바람이라도 불 수가 있다면 저는 고마운 거예요. 실패는요, 제 이야기가 아닙니다만 장의사가 아니에요. 실패는 선생님입니다. 실패는 장의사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은 장례식을 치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실패로부터 배우자는 말이에요. 실패는 매장해야 될 그 무엇이 아닙니다. 차라리 부검해야 될 그 무엇이에요. 내가 왜 실패했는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다시는 실패를 말아야지, 그래야 되는 거죠. 이를테면 우리의 자랑 손흥민 선수가 이를테면 슛을 실패했다 그러면 아버지 손웅정 선생이랑 나가서 다음날 그 각도에서 수많은 슈팅 연습을 어릴 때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겁니다. 자, 어제 그 자리에서 실패했으니까 이번엔 제대로 한번 해보자. 난사하지 않도록 하자. 사실 축구 유효 슈팅 대 골에 들어가는 비중은요, 야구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야구는 치라고 사실은 주잖아요. 그래서 삼 할인 거고, 축구는요, 유효 슈팅이 한 이십 개 되면 그중에 골로 들어가는 건 한두 개입니다. 확률이 더 낮아요. 그 성공을 뚫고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 됐던 거죠. 그 실패를 뚫고. 자, 다시 갑니다만, 그렇다면 실패는 장의사가 아니라 선생님이라면 우리는 실패로부터 뭘 배울 수 있는 거죠? 뭘 어떻게 배워야 되는 거죠? 이렇게 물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영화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을 감독한 노라 에프런이라는 감독이 있어요. 이분이 명언을 남겼어요. 책 번역돼 있습니다. 다들 인용들 하시는데 저도 인용을 합니다. 실패에서 배워야 할 모든 것, 근본적인 것은 무엇이냐? 감독에게 물었어요. 아, 간단합니다. 실패에서 배울걸요? 당신은 또다시 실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그 얼마나 훌륭한 교훈입니까? 실패 다음에 무조건 성공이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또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실패를 예방하고 실패를 예비하고 실패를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보다 근본적으로 다시는 실패하지 말아야지. 이번엔 성공을 해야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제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제가 사람들한테 질문 많이 던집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지구에서 가장 먼 거리가 어딘 줄 아십니까? 이렇게 물어요. 머리에서요, 손끝, 머리에서 발끝까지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생각만 하고 그게 행동으로 옮겨지기 전까지, 걸음으로 옮겨지기 전까지, 실천으로 옮겨지기 전까지 거리가 가장 먼 겁니다. 거기까지 가는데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요. 밤에 잠들 때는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지. 그렇죠? 아침 허리까지 가는 시간 생각해 보세요. 머리부터. 그렇게 먼 겁니다. 어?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실패를 극복하고 실패를 이해하고 실패를 분석하기 위해 수많은 장치들을 만들어 놨어요.